이행 거부, 택배 대란 사태의 주범인 CJ 자본을 규탄하는 민주노총 부산본부 기자회견을 우리 동지들의 힘찬 박수 함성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재현은 서울 택배 대란 막기 위해 적극 나서라. 정부와 민주당은 객관적 검증과 적극적 중재에 나서라. 오늘 노동자들의 총파업 투쟁 29일차 무기한 단식 농성이 20일차를 맞고 있다. 전체 택배 물량의 절반을 차지하는 1위 사업자 대한통운이 사회적 합의를 자신의 돈벌이에 악용하고 있기 때문이다.
예, 다들 작년 6월 사회적 합의 내용 다들 알고 계십니까? 예, 택배 노동자 과로사 방지를 목적으로 여러 방안 중에 분류 전문 인력 투입이 가장 큰 내용이었다는 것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올해 1월 1일 기점으로 100% 운영하기로 하고 6개월 동안의 유예기간을 두고 전면 시행하기로 한 것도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택배비 인상을 통해 분류 인력 투입 재원 조달 및 택배 노동자 처우 개선에 쓰자고 한 것도 또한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분류 인력 투입은 신용만 하고 있고 인상된 택배비 인용분은 회사의 초과 이익분으로 귀속시킴에 오로지 하고 있습니다. 개선과 합의 준수를 요구하는 우리 노동조합의 대화 요청을 묵묵부답으로 일관하여 급기야 12월 28일 총파업에 돌입하게 되는 상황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우리 2천여 명의 노동자가 생업을 포기하고 약속 이행을 위해 총파업을 결의하고 11명의 노동자가 엄동설한에 19일, 20일간의 곡기까지 끌어가며 부르짖었건만 CJ대한통운은 철저한 외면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합의의 한 축을 담당했던 정치권과 정부기관의 입장은 또 어떻습니까? 막연한 시간 끌기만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노동조합이 강력히 요구한 현장 실태조사에 국토부는 어제 1월 24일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28%만이 제대로 지켜지고 있다는 결과였습니다. 조사 대상과 일시, 방법에 있어서의 적합성을 논외로 하더라도 100점 만점에 28점이라는 성적표를 제출한 겁니다. 여러분, 28점이라는 점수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상식적인 선에서 평가 가능한 점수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저들 국토부의 평가는 놀랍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양호하다. 국어사전에는 양호하다를 치면은 대단히 좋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자어인데요. 좋을 양에 좋을 호, 좋다는 글자가 두 개나 들어가 있습니다. 영어로 하면 뭐 very good 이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 제정신이 아닌 것 같습니다. 국토부에서 불량 불호라는 네 글자를 잘못 발표한 게 아닌지 눈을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따위 점수를 양호하다라고 평가하는 것에서 어떠한 저희가 있는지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돈도 권력도 없는 가진 건 그저 몸뚱아리 하나뿐인 노동자일 뿐입니다. 하지만 우리 가슴과 머릿속에는 정의와 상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약속이란 지키라고 있는 겁니다. 우리 전국의 파업 대오로 똘똘 뭉쳐 투쟁하는 노동자들은 약속 이행과 상식이 통하는 사회정의가 실현되는 그 순간까지 한치의 물러섬도 없이 끝까지 싸워나갈 것입니다. 사회적 합의 무시하고 노동자 목숨값으로 배 채우는 적폐재벌 이재희를 규탄한다. 적폐재벌 꼼수에 무개념 몰상식으로 동조하는 국토부를 규탄한다.
CJ라는 이 악질 자본은 오로지 자기의 눈에 가신 노동조합을 말살하기 위한 것에만 몰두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결심했습니다. 대화에는 대화로, 탄압에는 투쟁으로 저희는 일관되게 그렇게 대응할 것입니다. CJ가 노조 말살을 하기 위해서 장기전을 선택한다면 우리도 기꺼이 그 장기전을 선택해서 그 장기전에서 누가 이기나 한번 보여줄 겁니다. 설날 이후에 이탈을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단 한 명의 이탈자도 없이 그 장기전 속에서도 우리의 요구들을 당연히 당당하게 받아내기 위한 투쟁들을 진행할 것입니다. 한번 두고 봅시다. CJ대한통운 누가 이기는지 저희는 모든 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힘있게 투쟁해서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